짜잔, 어디 가십니까?
일본 갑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일본 여행을 갑니다.
일본 오사카는 처음이에요.
지금 다섯 시쯤 일찍 퇴근해가지고 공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출근했다가 네, 갈 때까지 일하고 방금 짐 싸고 출발합니다.
음, 맞습니다. 이번 여행은 저희 제 안대장 사이유 같이 여행을 갑니다. 만나서 또 찍어보겠습니다.
출발!
음. 짜잔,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은 대한항공이라서 이 여객터미널로 왔고요. 함께 가는 전우들 체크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수동으로 마티나 라운지에 만 원의 행복이라고 라운지 멤버십 카드가 있으면 만 원만 추가하면 들어올 수 있어서 네, 좋았어요.
신기하죠? 굉장히 쾌적해요, 여기.
음. 아, 감사합니다.
분이 난다.
짠, 즐거운 여행. 어, 근데 맥주 맛있다.
음.
너무 한적하고 좋은데?
음.
이제 라운지에서는 컵라면은 왜 집에 있으면은 별로 세, 손도 안 가는데 왜 이렇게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아니야. 이거 이거 안 쓰는 좀 해줬어.
음. 저희는 마티나 라운지에서 배부르게 먹고 출발합니다. 재밌게 놀고 오자, 친구들.
네.
고싱.
고고싱.
<laughs>
지금 비행기 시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늦은 저녁 비행기도 아니고 그래서 안 피곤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비행 시간이 짧습니다.
가볼게요. 저희는 이번에 자리가 맨 앞이어가지고 되게 널널하게 왔네요. 열심히 일한 대신 떠나라. <laughs> 일본은 갑자기 출국 심사도 안 했는데 기차 같은 걸 타고 왔습니다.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덥네요, 근데 여기 되게 공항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나가봐야 알 것 같아요.
땀이 줄줄.
어, 더워.
지금 저희가 비행기표하고 에어비앤비로 숙소만 예약하고 그냥 온 거예요. 서로 이제 일만 하다가 <laughs> 와가지고 어떻게 숙소까지 가야 되는지 검색을 안 해보고 온 상태에서 과연 우리는 잘 갈 수 있을지. 아, 시원하다.
지금 지하철에 탔습니다.
우리나라는 좀 그래도 많이 요즘에 이제 신식으로 바뀌긴 했는데 옛날 이 호선 느낌?
보니까 구글 길 찾기 하니까 되게 편하네.
너무 좋네요. 너무 가까워요, 근데.
그러니까. 그리고 파파고로 다 이거 번역 다 되고.
아니, 카메라가 너무 가깝다고요?
아니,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아, 잘 나오고 있나요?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찾아왔습니다. 걸어왔어요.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네, 어떻게든 찾아왔어. 아, 일본은 지금 열한 시인데 되게 조용해요. 지하철에 사람도 없고.
벌써부터 일본스러워.
역시 부동산인이네요.
아, 그럼요.
어, 너무 예쁘다. 일본 느낌. 일본이니까.
오, 일본이야, 일본 느낌.
우와.
아, 꼬치구이 전문점에 왔습니다.
코리아, 코리아. 역시
아, 자, 우리 일본 여행을 위하여. 아,
굿모닝입니다. 뭐하고 계시네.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
<laughs> 유진이랑 규호씨 준비하는 거 기다리면서 여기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안쪽에 작은 마당이 있는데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뻐요. 저 안쪽에 욕조가 있는데 계속 온수물을 데워주더라고요. 어, 일본은 날씨가 완전 가을 날씨. 햇빛 있으면 춥지 않고 그냥 시원한 느낌? 서울은 지금 오늘 아침에 영하까지 떨어졌다고 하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라멘집에 왔습니다. 짜자잔. 메인 메뉴 네 개하고 교자, 김치 별도가 있더라고요. 김치 별도 시켰고.
어, 나왔다. 생생정보.
네.
와, 어젠 기린 먹었는데 오늘 아사히 먹는다.
야, 진짜.
맛있다.
음. 와, 이거 먹으러 오는 거죠.
음.
와, 나왔어.
이게 소스인가?
근데 우리 말 안 통하는데 알아서 다 잘 시켜먹고 그래도 산다.
오, 쭉쭉 떨어져요.
그지?
준비.
들어가면 육즙 딱 터져. 그렇게.
계란도 너무 맛있어.
지하철을 탔습니다. 아, 일본말도 못하는데 되게 잘 다니시네요.
느낌대로 갑니다.
음.
여기 오니까 여행 온 느낌 나네요. 아침도 든든하게 먹고.
맞아.
이제 우린 어디 가고 있어요?
남바워크? 아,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뭐 시켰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일본 동전 지갑 이렇게 다 하나하나 넣을 수 있어요. 일본은 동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유진이가 또 일본 간다고 해서 또 사줬어요.
음, 좋다. 역시.
이런 아이템들 진짜 잘 찾아.
그러니까요.
사람 진짜 많은데 화려하다 화려해. 여기는 뭐지? 하는 거를 쏘면 돼, 유진.
아, 갑니다.
네, 어. 이분들 이런.
일곱 발 중에 세 발 맞췄습니다. 쿠폰 받았어요. 타코야키 쿠폰. 아, 명사수술.
쿠폰만 엄청 지금.
<laughs>
아, 마지막 한 발. 아, 쿠폰만 엄청 쌌습니다.
에이, 아쉽습니다.
이게 뭐.
저기 선착장 있네.
아, 저기 있네. 근데 저거 타면 우리가 구경거리가 될 것 같은 느낌. <laughs> 그지? 너무 예뻐요. 저번에 후쿠오카 갔잖아요. 후쿠오카는 완전 다른 느낌이다, 그지?
맞아.
어.
어, 좋다, 좋다.
도톤보리에 있는 돈키호테? 여기 돈키호테예요? 네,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호랑이 연구는 태국 거 아니야?
뭐 사세요?
밴드요.
무슨 밴드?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대일밴드 같은 건데 되게 접착력도 좋고 잘 떨어지지도 않고 되게 까져가지고 써봤는데 너무 좋아서 저희가 올 때 트렁크를 널널하게 왔습니다.
어. 아, 뭐 털어가려고 하시는군요.
네. 네, 아니, 사고 싶은 거 잔뜩 사가지고 가려고.
어, 지금 털고 계세요, 이분들.
네, 아, 쇼핑할 때 살아나는 사람들.
제가 딸이 없어가지고 이런 아기자기한 거 보면은 사고는 싶은데 이게 이나가 생각나서 샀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여행 오면은 한국에도 다 있긴 한데 막 사고 싶어. <laughs> 어.
너무 귀여워서 이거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여행 올 때마다 저는 이런 자석을 기념품으로 사서 모으고 있어요. 뭐예요 이거는?
어, 이거 모르겠어요.
어, 무사 느낌?
되게 너무 멋있는데.
어, 나는 뭐 사고 싶냐면 이런 거, 이런 소품 귀여운 거.
어, 나는
서로 사고 싶은 게 달라요. 그 나막신용 양말이네요.
초밥 먹으러 갑니다, 이제.
어, 이제 또 배고파졌어, 그지? 근데 진짜 빨리 들어가지 않으면 엄청 많이 이따 줄 설 것 같아요.
어, 보통 우리 이렇게 사람 많은데 잘 안 다니는데요, 그죠?
저는 근데 팔 뻗고 지금 되게 뻔뻔하게 잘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사람 이렇게 많은데.
사람 보세요. 와, 정말.
여기 오니까 진짜 여행 느낌이 정말 제대로 났네요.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특별한 건 없지만 되게 소소한 것들 샀어, 그지?
어, 그치.
<laughs> 소소한 재미?
아까 전에도 그냥 막 이거저거 집다 보니까 이십만 원 그냥 나오더라고.
어. 일본에 이 캐릭터가 되게 많은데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laughs> 게리코상
예. 와.
참치?
이야, 참치. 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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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초밥을 시키고 주문하고 있습니다. 한국어가 다행히 돼가지고. 네.
어, 그럼요.
음, 참치회가 나왔습니다.
와, 먹어봐.
먹어볼까요? 모두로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납니다.
음.
음.
쇼핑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네.
아. 아. 너무 커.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이렇게 크게 나오냐?
음.
걸어 다니다가 너무 힘들어갖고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갖고 빠찡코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빠찡코가 길에 거리에 일 층에 되게 많어, 여기.
네, 있어요. 네, 여기 봉지 들고요.
봉지 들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어디 캔신지 아세요? 네, 빠찡코 가가지고 저희는 저 이천 엔 넣었어요.
그냥.
옆에 분이 지금 찬스라고 더 넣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넣었는데 안 됐습니다.
아, 그래? 아, 저는 천엔.
그래서 다시는 안 하는 걸로.
아, 그럼 되게 뭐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안쪽에 이렇게 먹자.
하얀 느낌.
어, 화양동 느낌입니다.
아, 여기 느낌 되게 있다.
어.
하루 종일 걸었더니 다리가 아픕니다.
진짜 언제 우리가 이렇게 걸을까 생각하면서 어, 열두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여섯 시 넘게 걷고 있습니다.
그쵸. 어, 진짜 한 이만 보 걸은 것 같아. 맞아요.
오사카에서도 또 인사해주시는 분 계셔가지고 행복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셋째 날인데 비가 오네요.
비가 옵니다. 저희는 오늘은 한큐백화점을 일단 먼저 갑니다.
오늘 어디 가죠, 오늘? 우메다.
한...
여기까지 와서 백화점을 왜 가느냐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네, 그 지역이 핫하다고 요즘에 남바 말고 그쪽으로 간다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지역이 요즘 엄청 핫하대. 아니, 지하철이 가까워서 금방금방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네, 지하철 타고 여행하는 거는 처음이긴 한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처음에 완전 처음. 이게 해보기 전엔 되게 두려웠는데 막상 이렇게 타고 왔다 갔다 해보니까 세상 편해.
일본은 택시가 굉장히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온 곳은 타마대인데 굉장히 한적해요. 사람들이 거의 없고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지.
지하철은 한국보다 더 잘 타요. 이게 다 외울 것 같아요.
이거 환승하는 게 약간 지금 예를 들어서 이 호선 타면은 뭐 종합운동장 방향, 사당역 방향 딱 알 수 있는데 그런 게 좀 헷갈리는 거예요.
또 화이팅입니다.
파파고 최고, 파파고.
그리고 웬만큼 실패가 없는 게 웬만한 집 들어가면 다 맛있어.
다 맛있으니까 진짜.
<laughs> 일요일이거든요, 오늘.
음.
엄청 많아.
어! 우리 지금 여기 올라가면 안 되는 데인데.
아, 거기
우메다역에 도착해서 올라왔는데 구 층 빌딩들이 있네요. 오늘 저희가 갈 곳 한큐 백화점입니다.
디올을 사기 위해 한큐에 왔.
지나가는 길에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서 갑니다. 오, 푸딩. 이제 사쿠라라는 오코노미 야끼집에 왔는데 웨이팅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저희가 웨이팅은 하진 않는데 정말 힘들게 찾아와가지고 기다려봅니다.
아, 야키소바 두 개를 먹어야 되네.
일 차 메뉴가 나왔습니다.
상바웃게리.
자기 떠주려고 이거.
아니, 아니, 먹어봐.
어, 마요네즈 좋아.
맛이 어떻습니까?
음, 음. おいしいおいしい.
오이시.
맛있다. おいしい. 음.
음, 맛있어?
계란을 좋아하잖아. 너무 맛있어. 먹어봐. 응. 한큐 백화점에 왔습니다. 와, 메리 크리스마스 느낌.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현대백화점 느낌인가? 획기적으로 뭐 세일하는 거 아니니까 여기는 그냥 갖고 들어갈 때 다 신고해야 되잖아.
그쵸.
세금 내면 뭐 별반.
그래서 아무것도 사지 않았습니다. 립스틱만 사고.
아, 그럼요.
한큐백화점 디올은 리턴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가 리턴이 돼요?
세금 디올은 좀 저렴하다고 하는데 여기도 디올하고 샤넬은 한 시간 네, 대기가 있네요. 다 똑같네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 그냥.
네, 진짜 일본은 먹고 걷고 먹고 걷고.
비주얼 미쳤다.
같이 앉아서 먹어야 제맛인데 여기는 다 예약이 완료가 됐다고 하네요. 오늘 우리는 테이블에서 먹는 걸로.
어, 난 효능을 안 믿었었는데 믿게 됐어 이제.
히말라야의 효능 진짜 예, 숙취해소제 대박입니다.
자, 한잔 하시죠.
어, 근데 너무 품절이에요 요즘에. 어, 속상해. 어떡해.
우리 몇 개월 전만 해도 막 카메라가 거의 형부 앞에 있으면 형부가 많이 말했거든.
어.
근데 이제는 언니가 계속 얘기해.
어. 네.
저 요즘
늘렸나봐.
그러네.
찌그러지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아, 분량이 많이 줄었어.
예.
부부의 진심인 나라.
와, 이거 타코와사비.
깜짝 놀랐어.
와사비가 들어온다.
근데 애들이 많이 잘라놓을 것 같은데 저거?
아까산 푸딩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소설한 망원에도 있는 푸딩이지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계란 맛 나.
어, 맛있다.
음, 완전 맛있는데?
잘 샀다.
어.
소설한 망원이 조금 더 맛있지만. 셋째 날 밤입니다. 밤은 더 예쁜 것 같아요. 바람이 살랑살랑. 오코노미야키는 소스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타코야키.
근데 이 집 진짜 불편한 게 있긴 하지만 너무 예쁘다, 그지?
응.
집이 집 자체가 너무 예뻐. 우리 또 행복한 또 일본 여행을 위하여.
아, 내일이 또 마지막 날이야.
벌써 삼 일차, 그지?
어? 아, 벌써 다 갔어. 그러니까 어.
짠.
여행은 진짜 언제나 이렇게 짧아.
진짜 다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옹기종기 모여서 귀엽다.
그러게요.
<laughs> 아, 이렇게 한번 하면 해야 되겠는데.
안녕하세요. 내가
규씨 이제 일어난 김에 그러면 우리 빵도 그.
그럼 일어난 김에 저기 일도 하고 오라고 그래요? 일어난 김에 어디 가서 애도 나올까요?
일본 와서 오키나와 때.
아,
어, 진짜 맛있어.
어, 이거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나 이거 먹고 진짜 편의점 빵이 이렇게 맛있다고를 알았어.
中央線はお乗り換えです。左側に変 わります。
오늘은 이제 여행 사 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Next stop is Honmachi.
내일 돌아가는데 오늘은 유니버셜 재팬 네, 보러 가고 있어요.
Station Y thirty. Transfer here.
오늘도 좀 많이 걸을 예정입니다.
엘엠에스. 바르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그 립밤.
에르메스, 어. <laughs> 확실히 다른가요?
오, 벌써 기분이 좋아져요.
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비만 안 왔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비가 막 와. 오늘 평일이긴 한데 사람들이 많네요.
아, 근데 믿기지가 않는다. 내가 지금 여기 와 있다는 게.
진짜 우리가 <laughs> 여기 올 줄이야 이러면서. 네, 너무 좋네요.
비가 왔었는데 갑자기 그치고 해가 떴습니다.
와, 놀이기구. 이렇게 줄을 서 있는데 저희는 좀 빨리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을 사가지고 줄을 안 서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얼마 만에 놀이기구를 타는 건지 스트레스 풀고 가야겠습니다. 아, 놀이기구를 타고 나와서 지금 바로 마리오관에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진짜, 진짜 무서웠지.
기념품 샵이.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 민망하네요. 아가들 따라잡고 있네요. 스누피 스튜디오.
마법학교에 왔습니다. 해리포터.
어. 짜잔.
크게 들이마시고.
버터비어를 먹어보려고.
짠. 와우.
논알콜이라는 거. 맥주 맛만 나는 것 같아요.
아, 네, 해리포터 존입니다. 해리포터 존.
그냥 음료수 같아.
아, 그래?
약간 그 커피?
어, 하나만 더 할게요.
어, 어. 방금 저거 타고 내려왔는데 지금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 처음 타보는 그런. 어, 너무 힘들었어. 그래도 안 탔으면 후회했을 것 같았어. 너무 재밌어요. 괜찮아요?
아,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laughs> 얼굴이 좀 하얘졌는데.
어, 진짜, 진짜 지금까지 살면서 탔던 놀이기구 중에 제일 무서웠어요.
<laughs>
제일 무서웠어.
아, 진짜.
아, 진짜 말로 표현이 안 돼. 이거는 꼭 타보셔야 돼요. 이거.
<laughs> 어, 나 다음에 오면 꼭 탈 거야.
다음에 오면 또 탈 거야.
응, 디테일 대박.
진짜 예쁘게 나온다.
날씨가 딱 좋아졌어.
언니 상반신 참 잘 찍은 거 같아.
다행이다.
어, 잘 찍은 거.
<laughs> 합격했어요?
나 근데
<laughs>
근데 현호가 슬며시 왼쪽 무릎이 아파.
어.
왼쪽 무릎이 아파.
I'll hold on tighter to you. Ah, when all this is through. And till I hold tight on to you, we'll just head down, carry on, 'cause what else can we do but get through? And we'll sing hallelujah, but what is that to you right now?